어우. 유부야.
이거 재밌어?
<laughs>
어, 귀여워. 안 돼. 안 돼.
유부 아빠 발 지지야. <laughs> 안 돼, 발 지지.
안 돼. 놀아주는 줄 아네.
응.
안 돼. 정신 차렸어.
기다리는 거 봐.
정신 차렸어. 혼나니까. 손.
이거 밑에 바닥이 있어. 이게, 이게 있어. 화살표가 있어.
어.
화살표가 한 방향으로 가야 티가 안 나, 이렇게.
방향 맞지 않아 지금?
위를 향하게 일단 볼게. 아!
물었어?
아니, 아플까봐.
지금 너무 흥분 상태인데?
완전 흥분 상태야, 진짜.
왜 이렇게 신났어?
유부야, 좋아.
왜 이렇게 흥분했니? 이거 좋은 거 맞겠지?
올라와.
한 번에 밀 수 있나?
아, 저기도 밀어야
내가 밀게. 저기 저기 있어.
동기부여를 하는 목적으로 주시는 거지 그냥 공짜로 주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신나는데 지금?
텐션도 진짜 하이야.
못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들이 하는 거예요.
너 쫄았어.
그러면 알았어 알았어 줄게. 또는 잉잉 거렸을 때, 거렸을 때 그랬어요? 그런 다음에 좋아 좋아 이렇게 전달할 거예요. 또는
좋다 이거 까니까.
음, 예쁘다.
소파에 앉아 있을 때 강아지가 매달리잖아요.
분위기가 좀 다르네요.
응.
매달리는 걸로 점프하는 걸로 부족하다.
넓혀줄 때 유부 요만큼 넓혀주면 되겠다.
그러면 뭐예요? 강아지. 그리고 얘가 안 내려올 때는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내려온 걸 빼앗고 주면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거든요.
나.
어떻게 하지?
보통 이렇게 침대 미팅 혼자만 앉아 엎드려는 시키지 마시고 좋아하게끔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이렇게 사람이랑 이렇게 있다 보면 강아지가 사람한테 오고자 하지.
음흠. 다 젖었어. 으아, 무거워. 짜란. 음.
울어. 울어.
야, 이미 꽤 길게 썼는데?
울어, 당연하지.
나 지금 약간 잘 안 읽혀가지고요.
야, 그만해, 그럼.
바베큐 소스 안
짬뽕.
고기 더 먹을 거면은.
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김치현 진짜 잘못 입고 진짜? 최악이야.
그리고 우리 홈카페 구경시켜드릴게요. 아, 여기 약간 그 전에 이거 봐야 돼.
아, 뭐야?
아! 여기 우리 홈카페 한번 뚜껑 열어볼까요? 아, 그 사진.
근데 나 진짜 제대로 보고 소리 질렀어, 이 카메라 보고. 나 어떡해.
공유 한번 해주고.
포경한테, 포경한테.
기억해. 하나도 안 다네.
응.
나 단 거 진짜 싫어하는데.
안 달아?
어, 너무, 응.
응.
진짜 맛있다. 야, 오빠 이쪽 먹어, 왜?
야, 하민들 부추기지 마.
어, 생각보다 괜찮다.
하민들 진짜 갑자기 케이크샵 차리면 어떡해.
어머님 명의로 차려.
한대?
아까 얘기했어. 커피 또 해주면 안 돼?
야, 근데 너무 맛있다.
야, 이제 부려먹자.
응, 다음 사람, 다음 사람 결혼할 때 할게.
뭐? 뭐? 결혼? 생일엔 안 될까?
치사하네. <laughs> 못 먹는다.
하면 누가 결혼하려나?
한동안 못 먹겠네.
이거야?
나도 줘.
아니, 편지는 미안하지만.
유나에게.
열어보자.
아니, 나 얼, 얼마 전에 청첩장 예쁘다.
오빠가 매송인 줄 알았어. 어, 진짜 예쁘다.
매송?
오빠 아이디 인스타 아이디 그거 아니야?
인스타 아이디도 있고 김별이가 맨날 오빠를 매송.
이건 뭐야?
사진 한번 찍어볼까?
전해수기.
전해수
소독하고 막.
야, 오빠랑 같이 찍어.
나까지 같이 찍어볼래? 잠시 여기를 찾아볼까?
열정적이다. 야, 여기 과일도 예쁘게 나와.
너네 찍으니까 왜 안 찍어? 여기 주당 맥주 떨어졌어요.
아, 이리 와. 야, 이 냉장고랑 같이 찍어.
다가와.
야, 이거 뒤집어 들어줘.
야, 우리 야, 냉장고 셀프다.
냉장고 똑똑해져.
똑똑 똑똑.
똑똑.
잠깐만, 다시 다시. 어, 얘들아, 덕분에 행복하게 잘 살게.
나. 거짓말. 어, 야, 쟤 왜 저래?
아, 너희가 하나 둘 셋 해주겠니?
나 아파. 회사인 줄 알았네. 하나, 둘, 셋.
음.
오, 축하드려요.
어, 왜 안 울고 있어?
유부야.
아! 이제 아프다.
하우스. 유부. 하우스. 잘했어.
대박이다. 기다려.
가자.
어, 기다리진 않네. <laughs> 뚱뚱 보스. 옙, 좋아요? 대왕똥이야. 얘 밥 너무 많이 먹었어, 오빠. 아니, 다리만 하나 떨어졌잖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보, 똥 못 만지게.
들어가, 하우스. 하우스.
유부 하우스. 또 쉬었어 자기 여기다가.
아, 유부야.
내 말 맞지?
엄마 진짜 실망스러워.
아니 휴지 안 돼도 돼.
실망스러워.
이거 다시 먹어야 돼.
어, 어딨어? 어디 다 묻었네, 여기?
어? 바로 옆인데?
어디다 쉬었는지 모르겠지?
어, 왜 그래?
쉬하자마자 바로 해서 그런가 봐. 카페트 또 와요?
색깔이 면도 막아야 될 것 같아, 근데? 사각형으로.
어, 자기야.
왜?
얘랑 얘랑 안 맞아.
뭐가?
뒷면을 막자고? 어디?
여보 일로 와. 절로.
엄마 좋아? 유부야, 엄마 좋아? 이씨, 나와.
조금만 더 넓혀줄까?
이 정도도 뚱뚱대는 건 똑같지 않을까?
어떤 게?
여기 이 칸이
한 칸 더 줄여야 되겠다 자기야. 미안하지만 한 번만 더 해.
아니야? 유부야, 간식이 없다? 간식이 없다? 없어 뭐.